3권 4장 첫 번째 프로토타입. 2012년 3월 준혁의 사무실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여러 대의 컴퓨터와 서버들이 윙윙거리고 벽에는 복잡한 시스템 다이어그램들이 붙어 있었다. 드디어 완성됐어요. 정민이 흥분해서 외쳤다. PIM 1.0 프로토타입 정상 작동합니다. 모니터에는 깔끔한 웹 인터페이스가 떠 있었다. 정말 작동하는 거야? 네. 보세요. 화면에 나타난 내용. PIM 뮤직 플랫폼. 등록된 음원 15곡. 참여 아티스트 10명. 발행된 토큰 15만 개. 총 자산가치 7억 5천만 원. 지난 6개월간의 결과네요. 정민이 자랑스럽게 설명했다. 박종철 선생님을 시작으로 10분의 원로 음악인들이 참여해 주셨어요. 준혁은 시스템을 하나하나 확인했다. 수익 분배는 어떻게 되고 있어? 자동으로 처리됩니다. 음원이 재생될 때마다 생긴 수익은 한 개월에 한 번씩 참여자들에게 분배돼요. 그리고 안정기금에도 적립됩니다. 투명성은? 모든 거래가 블록체인에 기록되니까 누구든지 확인할 수 있어요. 기술적으로는 완벽해 보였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다. 사용자가 얼마나 돼? 준혁의 질문에 정민이 머뭇거렸다. 그게 아직 50명 정도밖에 안 돼요. 50명? 네. 대부분 저희 주변 사람들이고. 첫 번째 현실의 벽이었다. 기술은 완성됐지만 사용자가 없었다. 4월 본격적인 마케팅을 시도했다. 음악계 관계자들에게 데모를 보여드리자. 준혁이 제안했다. 첫 번째 만남은 한중견 음반기획사 대표와였다. 흥미로운 아이디어네요. 하지만 대표의 반응은 미지근했다. 기존 시스템을 바꿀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도 잘 돌아가고 있는데. 하지만 아티스트들은 더 많은 수익을 원하지 않을까요? 그렇긴 하지만 너무 복잡해 보여요. 두 번째 만남은 스트리밍 서비스 업체였다. 기술적으로는 인상적입니다. 하지만 사업적으로는 어떤 문제가 있나요? 기존 저작권 체계와 충돌할 가능성이 높아요. 법적 리스크가 너무 커요. 또 다른 벽이었다. 5월 더 큰 좌절이 찾아왔다. 아저씨, 큰일 났어요. 정민이 창백한 얼굴로 뛰어들어왔다. 투자자들이 철수한대요. 뭐라고? 지난달에 투자 검토하겠다던 VC들이 모두 거절했어요. 이유는 다양했다. 시장이 너무 작다. 수익 모델이 불분명하다.
법적 리스크가 크다. 6월 팀 내부에도 갈등이 생겼다. 아저씨, 정말 이게 맞는 방향일까요? 대학원 동기 중 한 명인 수연이 의문을 제기했다. 6개월 동안 사용자가 50명 늘어나는 게 전부예요. 이 속도면 성공하는데 100년 걸릴 것 같은데. 혁신은 원래 시간이 걸려. 준혁이 답했지만 속으로는 흔들렸다. 그 무렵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아저씨, 이거 보세요. 정민이 신문 기사를 들고 왔다. 일본에서 비슷한 서비스가 화제래요. 기사 제목 음악 저작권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 일본에서 대박. 우리보다 6개월 늦게 시작했는데 벌써 사용자가 1만 명이래요. 준혁은 해당 서비스를 자세히 분석했다. 우리와 뭐가 다르지? 분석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기술적으로는 PIM이 훨씬 앞섰지만 마케팅과 사용자 경험 면에서는 일본 서비스가 월등했다. 우리는 기술에만 집중했구나. 뼈아픈 깨달음이었다. 7월 전략을 전면 수정했다. 기술 개발은 잠시 중단하고 사용자 경험 개선에 집중하자. 어떻게요? 일단 복잡한 기능들을 다 빼고 가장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는 거야. 새로운 버전의 컨셉. 회원가입 1분 만에 완료. 토큰 구매 3클릭으로 완료. 수익 확인 실시간 알림. 8월 PIM 2.0이 출시되었다. 확실히 쉬워졌네요. 베타 테스터들의 반응이 달랐다. 이제야 이해할 수 있어요. 친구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어요. 사용자가 조금씩 늘기 시작했다. 하지만 새로운 문제가 발생했다. 수익률이 기대보다 낮아요. 사용자들의 불만이 쏟아졌다. 한 달에 1%도 안 나와요. 은행 예금보다 못해요. 준혁은 딜레마에 빠졌다. 안정성을 추구하다 보니 수익률이 낮아진 것이었다. 높은 수익률을 보장하면 리스크가 커지고 안정성을 추구하면 수익률이 낮아지고. 9월 중요한 결단을 내려야 했다. 팀 규모를 줄여야겠어. 자금이 떨어져 가고 있었다. 정민아, 미안하다. 당분간은 나 혼자서. 아니에요. 저도 계속할 거예요. 급여 안 받아도 돼요. 수연이 너는 어떻게 할래? 저는 취업을 생각해봐야겠어요. 가정도 있고. 현실적인 선택이었다. 10월 준혁은 거의 혼자가 되었다. 정민만이 남아서 함께했다. 아저씨, 정말 포기 안 하세요? 포기할 수 없어. 방향은 맞다고 확신하거든. 하지만 돈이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그때 예상치 못한 연락이 왔다.
김준혁 선생님이시죠? 저는 KBS 드라마 PD 박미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이 개발하신 시스템에 대해 들었는데 저희 프로젝트에 활용해보고 싶어서요. 어떤 프로젝트인가요? 70년대와 80년대 히트곡을 주제로 한 드라마를 기획 중인데 OST 저작권과 OST 제작비 조달을 새로운 방식으로 시도해보고 싶어서요. 11월 새로운 전환점이 찾아왔다. KBS 드라마 황금시대의 OST 제작을 PIM 시스템으로 하기로 한 것이었다. 정말요? 정민이 믿을 수 없어 했다. 대형 방송사가 우리 시스템을 쓴다고요? 아직 시범 프로젝트지만 성공하면 다른 프로그램으로도 확장될 수 있어. 12월 드라마가 방영을 시작했다. 시청률 15%, OST가 음원 차트 1위, PIM 토큰 가격이 300% 상승. 갑자기 모든 것이 바뀌었다. 언론에서도 주목하기 시작했다. 블록체인 기술로 음악 저작권 혁신. 새로운 투자 방식으로 주목받는 PIM. 연말 1년을 돌아보며 준혁은 중요한 교훈을 얻었다. 기술만으로는 안 돼. 시장의 타이밍과 적절한 파트너가 필요해. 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정민도 동감했다. 그리고 사용자의 실제 니즈를 정확히 파악해야 하고요. 그의 연말 일기에 준혁은 적었다. 첫 번째 프로토타입의 성공과 실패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웠다. 기술적 완성도만으로는 성공할 수 없다. 사용자 경험, 마케팅, 파트너십, 타이밍. 모든 것이 조화롭게 맞아떨어져야 한다. KBS 프로젝트를 통해 가능성을 확인했다. 이제 본격적인 확장을 준비할 때다. 내년에는 더 많은 방송사, 더 많은 음악인들과 협력하여 PIM을 한류의 새로운 인프라로 만들고 싶다. 50세 김준혁은 첫 번째 성공을 맛보았다. 하지만 이것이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3권 5장 음악의 발견. 2013년 2월 KBS 드라마 황금시대의 성공 이후 준혁의 사무실은 완전히 바뀌어 있었다. 전화가 하루 종일 울려요. 정민이 지친 표정으로 말했다. 방송사, 기획사, 작곡가들 모두 PIM 시스템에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좋은 일이지. 하지만 준혁은 더 깊이 생각하고 있었다. 정민아, 우리가 지금까지 놓친 게 뭘까? 놓친 게요? 70년대와 80년대 음악의 진짜 가치를 과소평가했어. 준혁이 설명했다. 황금시대 OST를 보니까 예전 곡들이 리메이크되면서 오히려 더 큰 인기를 얻더라고. 맞아요. 젊은 세대들도 옛날 곡을 좋아하더라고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더 많은 70년대와 80년대 작곡가들과 파트너십을 맺는 거야. 3월 본격적인 네트워킹이 시작되었다. 박종철 선생님의 소개로 당시 최고 히트메이커들과 만날 수 있었다.
이분이 청춘을 작곡한 이영훈 선생님이에요. 아, 그 유명한 곡을. 준혁이 반겼다. 황금시대 프로젝트 성공 소식 들었어요. 정말 대단하더군요. 이 선생님의 반응은 호의적이었다. 선생님, 혹시 다른 작품들도 PIM 시스템과 협업하실 생각 없으세요? 다른 작품이라면? 선생님이 70년대와 80년대에 작곡하신 곡들 말이에요. 분명 재평가받을 가치가 있을 거예요. 이 선생님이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다. 사실 창고에 묵혀둔 곡들이 많아요. 당시에는 히트하지 못했지만 그런 곡들이야말로 보물이에요. 4월 놀라운 발견이 있었다. 이영훈 선생님이 가져온 미발표 곡들 중에 진짜 보석이 숨어 있었다. 이 곡 제목이 뭐예요? 그리운 강남이라고 해요. 1978년에 만들었는데 당시에는 너무 앞서간다고 해서 발표하지 못했죠. 곡을 들어본 순간 준혁은 확신했다. 이 곡은 지금 나와도 히트할 수 있어. 선생님, 이 곡을 리메이크해보면 어떨까요? 리메이크요? 35년 된 곡을? 네. 요즘 트렌드에 맞게 편곡하되 원곡의 감성은 그대로 살리는 거죠. 흥미롭네요. 하지만 누가 부를까요? 젊은 가수를 찾아보죠. PIM 시스템을 통해 투자받고 성공하면 모두가 수익을 나누는 거예요. 5월 첫 번째 리메이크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다. 신인 가수 김소영이 그리운 강남을 리메이크하기로 했다. 정말 이 곡이 히트할까요? 김소영이 불안해했다. 곡은 분명히 좋아요. 문제는 어떻게 사람들에게 알리느냐죠. 준혁이 새로운 마케팅 전략을 제시했다. PIM 기반 음악 마케팅. 1. 곡 제작 과정을 실시간 공개. 2. 팬들이 토큰으로 제작비 후원. 3. 후원자들은 음원 수익 일부를 토큰으로 인센티브 airdrop. 4. 성공할수록 모든 참여자 토큰 가치 증가. 이거 재미있겠는데요. 김소영이 눈을 반짝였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음악이네요. 6월 리메이크 버전이 공개되었다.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대박이에요. 정민이 흥분해서 외쳤다. 음원 차트 10위 안에 진입했어요. 정말? 네. 그리고 PIM 토큰 가격도 500% 상승했어요. 더 놀라운 것은 원곡에 대한 관심이었다. 이영훈 선생님, 원곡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정말요? 네. 젊은 세대들이 원곡이 더 좋다면서 찾고 있어요. 35년 만에 빛을 본 곡이었다.
이 성공을 계기로 다른 원로 작곡가들도 줄줄이 참여했다. 제가 80년대에 만든 서울역 영시도 해볼까요? 저는 한강에서라는 곡이 있는데 청춘 스케치는 어떨까요? 창고에서 잠자던 명곡들이 하나둘씩 세상으로 나오기 시작했다. 7월 준혁은 더 큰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정민아, 이제 패턴이 보여. 무슨 패턴이요? 좋은 음악은 시대를 초월한다는 거야. 다만 적절한 포장과 마케팅이 필요할 뿐이지. 그럼 우리가 할 일은? 70년대와 80년대 숨은 명곡들을 체계적으로 발굴하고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거야. 빈티지 K-팝으로. 이때 중요한 만남이 있었다. 준혁 씨, 소개할 분이 있어요. 박종철 선생님이 한 분을 데려왔다. 이분이 당시 최고의 프로듀서였던 장민호 선생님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장 선생님은 70년대와 80년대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전설적인 인물이었다. 장 선생님께는 특별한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어떤 제안인지? 70년대, 80년대 히트 작곡가 50명과 함께 거대한 음악 생태계를 만드는 거예요. 장 선생님의 눈빛이 달라졌다. 50명이라. 대단한 규모네요. 네. 각각이 개별적으로 활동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플랫폼으로 통합하는 거죠. 8월 황금가요제 프로젝트가 구상되었다. 70년대, 80년대 히트 작곡가 50명이 참여하는 대규모 음악 페스티벌이었다. 각자 대표곡 하나씩을 젊은 가수들이 리메이크하고 원곡 작곡가와 함께 무대에 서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과정이 PIM 시스템으로 투명하게 관리되고요. 프로젝트 규모는 상상을 초월했다. 참여 작곡가 50명, 리메이크곡 50곡, 신인 가수 50명, 예상 제작비 100억 원, 예상 PIM 토큰 발행량 1천만 개. 이거 정말 가능할까요? 정민이 걱정했다. 가능해. 다만 체계적으로 접근해야 해. 9월 첫 번째 후원사가 결정되었다. SBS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정말요? 네. 연말 특집 프로그램으로 제작하고 싶다고 해요. 대형 방송사의 지원으로 프로젝트가 현실성을 띠기 시작했다. 10월 본격적인 준비가 시작되었다. 50명의 작곡가들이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했다. 정말 꿈만 같아요. 이영훈 선생님이 감격했다. 우리 곡들이 다시 주목받을 줄이야. 이제 시작일 뿐이에요. 앞으로 더 큰 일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연말 황금가요제 첫 방송이 나갔다. 시청률 25%의 대성공이었다. 대박이에요. PIM 토큰들이 모두 품절되었어요. 해외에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대요. 그의 연말 일기에 준혁은 적었다.
음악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했다. 좋은 음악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빛이 난다. 70년대와 80년대 작곡가들과의 협업을 통해 이를 확인했다. 황금가요제의 성공으로 PIM이 단순한 투자 플랫폼을 넘어 문화 생태계의 인프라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줬다. 내년에는 해외 진출을 본격적으로 추진해야겠다. 한류의 뿌리가 되는 이런 음악들을 전 세계에 알리고 싶다. 51세 김준혁은 음악을 통해 새로운 경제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성공했다. 이제 더 큰 무대를 향한 준비가 시작되었다.